사람들이 가장 많이 검색하는 단어, 날씨. 날씨는 우리의 생활 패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나아가 산업 분야에서도 날씨 데이터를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에 따라 경제적 가치가 크게 달라지기도 합니다. 이에 기상청은 최첨단 관측 장비, 레이더, 위성 등 다각도의 방법으로 기상기후 빅데이터를 생산하고 제공합니다. 날씨 정보가 곧 경쟁력이 되는 사회. 기상청 날씨마루에서는 기상정보와 다양한 분야의 빅데이터를 융합해 날씨 정보의 새로운 가치를 열어갑니다. 날씨마루에서는 기상융합 서비스를 분야별로 제공 중입니다. 먼저 농림수산 분야, 기상, 기후에 민감한 농작물 생산성 예측, 어획량 예측 등 날씨를 알면 황금 논밭과 황금어장이 보입니다. 날씨와 뗄 수 없는 밀접한 문화 레저 생활, 맞춤형 기후지수 서비스로 안전하게 즐기세요. 지역과 지형에 따라 달라지는 자연재해 피해를 예측, 보다 정확한 대비가 가능합니다. 도로의 위험 기상정보 수집과 분석, 항공기 운항과 지연 방지 및 원활한 물류 배치와 수송을 돕습니다. 질병, 환경오염에 미치는 날씨의 영향력을 분석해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신재생에너지 발전과 산업 활성화에 기여해 경제의 보탬이 됩니다. 날씨 빅데이터의 무한한 가능성, 우리 생활 곳곳에 열려 있습니다. 이 모든 기상융합 서비스와 함께 날씨마루에서는 다양한 분석 도구를 활용해 누구든 쉽게 기상기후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보를 넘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날씨 빅데이터. 다양한 분야와의 융합을 통해 국민 모두의 미래 경쟁력을 높여가겠습니다.